자, 시선 다음 코너로 빠르게 넘겨주고요. 다음 코너. 다음 코너. 다음 코너. 예. 좋아요.
자, 예. 천천히 멀리 보시고요. 브레이크 약간 더 풀어서 쭉 나가요. 속도 약간 더 붙여서 크게. 길게 들어가요. 길게, 길게, 길게. 자, 속도 계속 붙여요. 속도 또 붙여주시고. 다음 코너 시선. 그렇죠. 길게 길게 팔자 그리듯이요. 자, 시선 교차. 예. 자, 바깥쪽에서 빨리 라인 잡아주시고. 다시 라인 바깥쪽으로. 다시 바깥쪽으로 라인. 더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. 한 번 더. 바로 돌려요. 나이스. 침착하게요. 천천히요.
좋아요, 좋아요. 좋다. 계속 그 흐름 유지하세요. 네.
괜찮아, 괜찮아요. 조금 더 크게 감아서 돌리세요. 그렇죠. 크게 감아서 반대쪽도요. 반대쪽도 위로 쭉 올라갔다가 바로 돌려서 감아서 내려오세요. 그렇죠. 내려갈 때는 조금 더 빨리 내려줄게요, 핸들을. 바로 내려가고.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. 스위치가 자연스럽고요. 시선 더 빠르게.